사도들이 표적을 일으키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사도들은 전에 솔로몬의 행각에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행 삼백십일 유대 지도자들에게 체포되어 복음 전파에 대한 금지 명령을 받고 석방된 적이 있다. 그런데 사도들이 행한 표적과 기사를 목격한 성도들이 바로 그곳에 모여들었다. 즉 외부적인 핍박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의 행각에 보이는 관습은 폐지되지 않고 그곳에서 성도 간의 교제가 지속되었다. 또한 그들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죽음에 대해 의구심이나 불만을 품지 않고 모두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더욱 단합하여 복음 전파에 힘을 다하였다. 이와 같이 사도들이 행한 기적의 결과 교회는 긴밀히 연합되어 성도들은 사도들을 따르며 성도 상호 간에는 신뢰하는 풍토가 정착되어 갔다. 비록 사도들이 유대 지도자들로부터 온갖 중상을 당했지만 그들의 언행은 의롭고 진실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했다. 또한 사도들의 말씀을 받아들인 성도들의 생활도 경건하고 절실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었다. 그러나 사도들과 마음을 같이 하지 않는 반대자들, 즉 유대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한공회원들과 복음의 반기를 드는 그 외 지도자들은 이들과 상존하지 않고 멸시하였다. 하지만 일반 평민들은 사도들의 연행과 성도들의 삶을 존경하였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들의 전도를 받아들였다. 결국 스스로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몸된 교회와 사도들을 천대하였지만 겸손한 자들은 교회를 높이고 자랑하며 복음에 거하기를 기뻐하였다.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 덮일까 바라고 십오 절. 바울의 손수건과 앞치마가 기적을 일으킨 것은 사실이지만 베드로의 그림자가 기적을 일으켰다면 그것은 단지 도구적인 역할을 했을 뿐이다. 이런 맥락에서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덮이길 원한 것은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그림자까지라도 치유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병으로 신음하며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아 지친 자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소망하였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당시 사람들은 사도들의 영적 능력을 인정하고 경의를 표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원이 절실하며 간절했다. 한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적개심과 박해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이적을 무수히 반복해서 행하였으며 그리하여 예루살렘 근처의 허다한 무리들이 사도들에게 모여들었다.